FEBC 초대석 오늘 이 시간은요, 진스바이블 윤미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 사역을 이어가시는지, 성경이 얼마나 우리 삶에 중요한지, 그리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나의 삶의 구주로 모실 수 있는 방법, 삶의 얘기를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윤미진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송가족 여러분께 본인 소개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스바이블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진쌤과 함께하는 성경 강좌를 하는 윤미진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진스바이블 아카데미라고 하셨는데 어떤 아카데미인가요?
저희는 성경 66권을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성도들에게 성경을 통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사역원입니다.
네. 네. 성경 통독에 대한 마음은 누구나 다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방송 듣는 분들 중에서 아직 통독을 못 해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아니면 정말 많은 통독을 통해서 말씀의 전문가다라고 할 수 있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말씀이 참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은 우리가 성경의 흐름을 잘 알지 못하고요.
네.
성경의 내용과 그 맥을 잘 잡지 않은 상태에서 성경책을 무작정 손에 쥐고서 그냥 성경을 읽다 보면 저희 늘 하는 실수 있잖아요.
네.
창세기와 출애굽기 끝까지는 잘 읽어 나가는데 레위기부터 막히는 거.
네. 레위기.
네.
<laughs>
그러다 보면 성경 너무 어렵고 재미없어. 그러다 보면 덮고 또 새해가 시작되면 올해는 꼭 1년 1독 할 거야 라고 마음 먹지만 또 안 돼요.
네. 네.
시중에는 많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90일 만에 성경 일독, 30일 만에 성경 일독.
네.
그런데 그런 프로그램을 접하다 보면 하루에 10장, 15장씩 읽어내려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이틀이나 3일 읽지 못하면 나중에 이게 또 부담으로 느껴져요.
그렇죠.
그럼 막 50장 이렇게 읽어야 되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성경책도 덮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하루 빨리 성경을 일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루에 한 3, 4장 정도의 성경을 1년 동안 일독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하며 또 성경에 여러분들이 맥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맥잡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무리해서 읽으려 하지 말고 하루에 3, 4장씩 꾸준히.
네.
그리고 혹시 오늘 못 읽으면 내일 6장 정도 읽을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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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성경의 맥을 잡고, 맥을 잡고, 성경을 읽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사명감을 <laughs> 가지시고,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또 사역을 하고 계시고요.
네.
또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진쌤 성경이 보여라는 책을 통해서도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과 성도님들과 만나고 있고, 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다방면으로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이 말씀을 사모할 수 있을지 연구하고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 오늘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목사님을 여기까지 이끌어 오셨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목사님은 언제부터 신앙생활 하셨어요?
저는 8살에 엄마 손에 이끌려서 처음 교회에 나가게 되었는데요.
네.
그때는 저희 엄마도 너무 모르시고 저도 몰랐고 저를 그냥 주일학교에 넣어주셨으면 제가 신앙생활을 좀 어렸을 때부터 재미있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엄마도 모르시니까 저를 대예배로 끌고 가셨어요.
네. 음. 아. 네.
근데 그 대예배에서 얼마나 꼬마 아이가 지루하고 졸리고 무슨 말씀인지 도통 모르겠고 한 몇 년간은 엄마 손에 이끌려서 계속 대예배를 나갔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주일학교는 제가 안 가본 거죠.
그렇네요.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20대가 되니까 하나님 없이도 뭐 불편함이 없었어요. 저에게 주시는 물질이라든지 축복이 그냥 저의 능력?
음.
그렇게 생각하며 이제 살았죠. 그래도 성경을 꼭 왜 읽어야 되는지도 몰랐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는 생각도 못하고 살았죠.
네.
그렇게 그냥 세월이 이렇게 지나서 30대가 돼서도 교회를 갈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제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제 마음에 공허함과 허전함이 이렇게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음. 네.
근데 저희 집 앞에 이렇게 큰 교회가 있었는데 붉은 십자가가 꼭 저를 교회 쪽으로 오라고 손짓하는 것처럼 저는 느껴졌어요.
음. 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집 옆에 교회가 있어도 내가 관심이 없으면 그 교회를 보지 못하는 거.
음.
그래서 아, 교회를 한번 가봐야겠구나. 처음에 교회를 가서 등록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너무 뜨거웠습니다.
네.
어릴 적 엄마랑 갔던 생각도 나고 아, 여기구나.
음. 음.
그래서 정말 그 우울증도 해소가 되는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도 열심히 뜨겁게 했는데 그 뜨거움이 또 식어지니까 다시 제가 좋아하는 뭐 취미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에 또 빠져들면서 하나님과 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됐죠.
음. 어. 음. 음. 네.
그러다 어느 날 정말 아, 이건 아닌가 보다. 내 인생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그때부터 이제 다시 또 교회로 그 뜨거움을 맛보기 위해서 교회로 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회개하는 중에 뭔가 희미하게 음성이 하나님이 성경을 잡으라.
음.
그럼 성경을 잡아라.
성경을 잡아라. 네.
그래서 아, 성경을 읽어야 되는구나 생각하고 이제 그때부터 성경을 봤는데 성경을 보면 볼수록 답답함과 갈급증은 더 심해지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목사님의 말씀을 좀 더 경청해 볼까?
음.
열심히 경청했지만 너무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늦은 나이에 신학대학원에 가서 성경 공부를 해야겠구나.
음. 아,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신학대학원은 저 같은 이렇게 성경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기초 공부반이 없잖아요.
<laughs> 네.
다 학문적으로 공부를 가르치다 보니까 학교는 다니면서 성경은 성경대로 제가 또 독학을 하고 있어요.
음. <laughs>
정말 몇십 독, 몇백 독을 했어요.
네.
성경을. 그러다가 포기할까 생각했어요.
음.
무슨 말인지 몰라서 아, 누가 좀 옆에서 이걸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포기할까 포기할까 생각하다가 어느 날 정말 다시 마음 잡고 창세기부터 읽어내려가는데 예전과는 다른 뭔가 이렇게 한 줄기 빛이 쫙 들어오면서 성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음.
그날은 정말 제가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너무 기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성경을 꿰뚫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도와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성령 하나님이 이제 바로 도와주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저자 직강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목사님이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교회로 불러주시고 뭔가 뜨거움을 맛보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결국 말씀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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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성경에 대한 그 시원함을 느끼면 뭔가 이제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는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네, 당연히 있죠.
예.
성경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서는 제 모든 죄를 낱낱이 보여주시더라고요. 심지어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뭐 엄마 이렇게 속이고 학용품 사려고 뭐 돈 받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 일부터 시작해서 모든 죄를 다 낱낱이 보여주시는데 저는 이걸 왜 입술로 제가 굳이 하나님 아시는데 제가 이걸 왜 입술로 고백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불을 끄고 깜깜한 깜깜한 곳에서 제가 기도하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죄를 다 입술로 고백하다 보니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과 저와 독대하는데 이게 왜 부끄럽지? 근데 그게 바로 진정한 회개더라고요.
아멘.
제가 취미나 운동을 너무 좋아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정말 바울이 말한 배설물로 여겨질 만큼 아, 이런 게 이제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성경으로 제 안에 온통 가득 차다 보니까 다른 것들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와, 이렇게 성경 이거구나라고 깨달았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이 주신 저의 사명은 너도 거저받았으니까 거저줘라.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성경을 가르치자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렇군요. 네. 아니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변화된 삶을 살면 주변 사람들이 놀래거나 걱정하진 않으시던가요?
당연히 걱정하죠. 너는 분명히 돌아갈 거야. <laughs> 예전 생활로 돌아갈 거야.
<laughs>
사실은 제가 골프 광이었습니다. 제가 프로가 되고 싶었고 골프가 너무 좋아서 1년 365일 골프만 친 적도 있고요.
음. 아.
그렇게 골프를 좋아했던 제가 성경 강사가 됐다고 하니까 지금도 믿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정말 성경 강사가 되고 보니까 그분들이 저에게 하는 질문은 정말 골프 안 하고 싶어?
음. <laughs> 음.
정말 놨어? 대단하다는 얘기밖에 안 하죠.
음.
근데 사실 모든 거 이 성경 강사가 되고 책을 쓰기까지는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하면서 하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한 4년 동안 제가 집 밖에 나가지 않고 인간관계 모든 거 다 끊고 집에서 오롯이 성경과 신학책만 보면서 이게 4년 동안에 맺어진 결실입니다.
아. 음. 네. 음. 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는 모든 골프 동호회라든지 모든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다 끊어졌습니다.
네. <laughs> 하나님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예, 세상의 관계는 끊어지고, 이제 또 하나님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책도 쓰셨고 또 유튜브 강의도 하시고 또 직접, 예, 교회며 어느 곳이든 찾아다니면서 간증과 함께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사역의 자리는 조금 좁혀진 건 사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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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즘은 어떻게 활동하고 계세요?
요즘은 제가 유튜브를 활용하고 있고요.
네.
이제 코로나가 종식, 저의 이제 바람은 제가 앞으로 하고 싶은 것은요.
음.
이제 코로나가 좀 종식되고 나면 제가 이제 교회에 다니면서 물론 간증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깨달은 이 성경의 맥과 내용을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정말 성도들에게 현장에서 제가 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음. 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막 다닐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유튜브로만 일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저는 미리 강의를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 많은 시간 그 내용을 하시는데 원고를 보는 것도 아니고 예, 그냥 술술 그 어려운 숫자부터 사람 이름까지, 그건 정말 성령 하나님의 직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생각하는데 본인 스스로 좀 놀랍지 않으세요?
네. 네. 네, 4년 동안 제가 공부하면서 뭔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말 많이 부어주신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네. 음.
왜냐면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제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늦은 나이에 또 신학을 했고 늘 성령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걸 저도 누구보다 잘 알아요.
네. 음.
물론 제가 노력은 하지만 어떻게 그걸 다 외운다고 해서 제가 원고 없이 그냥 강의를 하거든요.
음.
근데 아무리 제가 노력하고 외워도 그 자리에 섰을 때, 많은 대중들 앞에서 섰을 때 제가 잊어버릴 수도 있고 당황할 수도 있는데 우리 성령님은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래서 이건 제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제가 본 강의 중에 지도를 이렇게 그리시는데 지도도 머릿속에 이렇게 다 있는 것 자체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제가 사실은요, 길치입니다.
<laughs>
제가 늘 길을 몰라서 제가 늘 주변 사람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내비게이션 만든 사람을 만나면 제가 정말 <laughs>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저 못 다니거든요.
네. 음. <laughs> 네. 음.
그 지도를, 길치인 제가 지도를 외운다는 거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네. 음.
그런데 강의는 해야 되겠고 지도는 그려야 되겠는데 도무지 알 수 없어서 몇 날 며칠 울면서 제가 성령님께 간구했어요.
네. 아. 네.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이걸 잘 전달해 줄 수 있도록 저희가 알려달라고.
음.
근데 정말 하게 해주셨어요.
음. 아멘.
감사하죠.
네. 제가 봤기 때문에 증인 아닌 증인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네. 네.
지금 바로 샵 1069번 50원의 단문 이용료 100원의 장문 이용료 샵 1069번으로 성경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 유튜브 주소를 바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혹시 이 방송 듣는 분 중에서 지금 제가 좀 찾아보고 싶다, 그럼 뭐로 검색하면 될까요?
진쌤과 함께하는 성경 강좌라고 치시면 됩니다.
네. 네. 진쌤, 윤미진 목사님인데 진쌤이라고 편안하게 이렇게 이름을 만드셨는데 진쌤과 함께하는 성경 강좌 하시면요.
네. 네.
지금은 일단 초기 작품이라고 할까요? 예, 급한 마음으로 빨리 조금이라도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강의를 하셨는데, 앞으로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 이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이 정보며 또 영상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찬양곡 듣고 계속 이야기 나눌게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는 FEBC 초대석 진스바이블 아카데미 윤미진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찬양 듣기 전에 저희가 책 얘기, 유튜브 얘기도 했는데 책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하고 싶어요.
네.
목사님, 성경을 읽기 전에 꼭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렇게 성경에 앞서 읽어야 될 책이라고 강하게 <laughs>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 근거가 뭘까요?
제가 성경을 혼자 독학을 하다가 제가 너무 어려웠다고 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은 동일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 같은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에게 다시 또 성경을 잡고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먼저 이 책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그 다음에 이 책을 읽고 나서 성경을 그 다음에 손에 잡으시면 굉장히 수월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 책 안에는 성경의 정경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거는 제가 무슨 학자도 아닌데 정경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성경을 시간적인 흐름으로 배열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책을 먼저 읽으신 다음에 이 책 안에는 또 스토리텔링으로 내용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 책을 먼저 읽으시고 이제 그 다음에 방대한 성경책을 읽으셔도 아, 이 책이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이 책을 먼저 읽으시고 성경책을 잡으시면 후회할 일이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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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확신을 하시는데 이 책으로 도움을 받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그냥 오지 않으셨어요. 예, 여러분께 이 책을 선물로 드리길, 원하고 계시니까요. 샵 1069번으로 성경, 지금이 이제 3월 달인데 1월 달에 시작했는데 넘어지신 분들, <laughs> 그리고 내년을 기다리기엔 너무 늦잖아요. 이 책을 통해서 말씀을 조금 더 사모하기 원하시는 분은 샵 1069번으로 여러분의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모든 분께 드릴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분께 진쌤 성경이 보여 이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샵 1069번으로 성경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책에 대한 정보 그리고 유튜브 그 주소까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목사님, 이 책의 그 수익금은 좋은 일에 쓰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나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신 말씀이 제가 생각이 났고요.
네. 네.
작년부터 우리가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고 어려워하고 있잖아요. 저희 크리스찬들이 제일 어려운 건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없다는 거잖아요.
네.
책을 쓰면서 계속 기도하는 중에 아, 코로나가 하루라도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다. 빨리 우리가 백신 맞고 코로나 빨리 종식돼서 예배 생활 마음껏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어서 코로나19 백신 그 지원에 제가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네. 말씀의 백신이 <laughs> 필요하고요.
네.
또 코로나를 이겨나갈 수 있는 백신도 필요한데 이 책 수익금은 전액 그렇게 코로나 백신을 위한 기부금으로 쓰신다고 하니까 말씀도 또 알고 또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목사님을 여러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샵 1069번으로 또 책 선물도 주시니까요. 받기 원하시는 분은 사연 보내주시고 또 성경이라고 문자 주시면 정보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진스바이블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이제는 초창기고 이것을 통해서 정말 크신 일을 할 계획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향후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세요?
앞으로 저는 진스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성경을 알고자 하시는 분들, 정말 성경을 깨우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이제 모집을 해서요.
네. 네.
제가 성경 강의를 할 것이고요. 지금 이제 뭐 유튜브 강의에도 많이 올라가 있고 저희가 얼마나 지금 홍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책이며 강의며 내가 마음만 먹으면 공짜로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예.
이게 내 손에 쥐어지기까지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그걸 전파하면서 성경을 정말 알 수 있도록.
네.
왜냐하면 성경을 알아야, 성경을 봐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성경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뛰어다니며 강의를 하고 싶어서 이런 사역원을 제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진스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하여서 많은 이 선한 성경에 영향력을 주는 분들이 배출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예, 제2의 윤미진 목사가 곳곳에서 나와서 전국적으로 활동을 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말씀에 대한 사모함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윤미진 목사님 그 초창기에 <laughs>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마음들이 아마 이 시간 방송 듣는 그 누군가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전해주는 메시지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세상 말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둘 수 있는 시간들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이렇게 책을 쓰시고 유튜브 강의하시고 또 직접 강의도 하시면서 간증도 하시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오고 계셨을 것 같은데 생각나는 제자라고 할까요? 이제 목사님 강의를 통해서 은혜 받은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분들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80세 권사님이신데요.
네.
모태신앙이시래요. 그런데 제 첫 강의를 들으시고, 제가 현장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 첫 강의를 들으시는데 막 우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끝나고 나서 제가 왜 권사님 우셨냐고 그랬더니 평생을 신앙생활 했는데 솔직히 성경 한 번도 잡아본 적 없고 성경 제대로 읽어본 적 없다고.
네. 네.
근데 이 강의를 들으면서 아, 뭔가 그동안 머릿속에 막 엉켜있는 실타래가 풀어지듯이 이게 뭔가 정리가 됐다면서 저한테 막 큰 상급을 <laughs> 주시고 싶다고 그러시는 분이 계셨어요.
<laughs>
근데 저도 이제 마음만 받았고요.
네.
근데 그분하고 이제 지금도 연결되면서 저의 사역원에 막 모든 걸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에요.
네, 네.
그러면서 죽더라도 이제는 성경을 알게 해주셔서 여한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권사님이 제일 잊지 못합니다. 네.
모태신앙이면서 80세까지 권사님이 그때야 비로소 말씀을 알게 됐다고 하셨는데 늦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때에 만나신 거로 생각이 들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저희 주변에 이제 부모님 세대들은 아무래도 이제 성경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기회도 좀 적고 아니면 이렇게 영상이나 이런 것을 접할 기회도 적고 하면 우리 자녀 세대들이 정확하게 맥을 짚어서 알아서 우리 부모님들께 강의를 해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기회까지 윤미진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가 해서 배우자에게, 내가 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내가 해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이웃에게 이 성경의 진짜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방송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좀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이 방송 듣는 분들에게 진쌤이 성경이 보여요. 또 진스바이블 아카데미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하면 성경 읽기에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목사님의 짧은 팁이라고 할까요? 그런 조언 없을까요?
제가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건 책을 읽기 전보다 사실 유튜브에 지금 10개의 강의가 올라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썩 세련된 강의는 아니지만 그 강의를 먼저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책을 보시고 그리고 나서 성경책을 보시면요.
네. 네.
그 성경에 있는 방대한 내용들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그렇게 느껴서 성령에 의지해서 제가 썼기 때문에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네. 자신감이 뿜뿜이신데 일단은 유튜브 강의는 무료 강의잖아요.
네. 무료예요.
일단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면 또 그 다음에 연결고리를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목사님 또 지금까지 해주신 모든 말씀들이 기도 제목이고 또 삶의 이야기이긴 했는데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주시면 우리 방송관 여러분이 뜨겁게 기도해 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제 개인적인 기도는요.
모든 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성경을 손에 잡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나의 죄를 낱낱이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회개라는 거는 전적으로 정말 하나님 편으로 돌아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는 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laughs>
제 뭐 개인적인 기도나 무슨 저희 가족 기도 제목은 내놓을 필요가 없고요.
네.
저는 성경 강사니까 제가 많은 분들이 성경을 알고 깨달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진쌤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방송 가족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윤미진 목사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봤는데요. 진쌤 성경에 보여 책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유튜브에 관한 정보들 샵 1069번 50원의 단문 이용료 100원의 장문 이용료 샵 1069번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정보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성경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가길 원하시는 분, 아, 저 책은 나를 위해서 준비된 책이다 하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리길 원하니까요. 샵 1069번으로 동일하게 사연, 책을 받길 원하는 내용들 남겨주시면요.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관 여러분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자는 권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경을 읽으셔야만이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은 우리의 어떤 한 부분이 아니라 성경은 전부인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내가 읽고 싶다고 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절대적으로 읽어야 되는 것이 성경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아멘. 한 부분이 아니고 전부 다 읽고 싶다고 읽는 게 아니라 읽어야 되는 것이다.
전부. 네. 네, 네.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대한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윤미진 목사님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나 역시 성경의 맥을 짚고 그 누군가에게 복음을 말씀으로 전하는 그 시간이 되길 간절히 사모합니다. 오늘 귀한 은혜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극동방송에서도 열심히 기도하며 함께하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